The future actually is female lesbians.
어제 제가 다니는 직장에서 이벤트가 있었어요. 이 영국은 2월이 LGBT History Month인데 그런 스피커들이 많이 와서 이제 강연 같은 걸 많이 했어요. 먼저 와인을 한번 따라 보겠습니다. 제가 어제 회사에서 이벤트를 갔었는데 그게 뭐냐면 세르비아 국가에서 그 국무총리님께서 저희 회사에 오셨어요. 여러분들이 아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세르비아의 국무총리 분께서는 First Woman and Openly Gay Prime Minister예요. 그러니까 세르비아에서 첫 여성 국무총리시기도 하지만 처음으로 openly gay이신 분이 세르비아의 국무총리가 되셨습니다. 제가 알기로 2017년에. 저는 근데 제가 BBC 뉴스로 이제 이분의 기사를 몇 개를 봤어요. 온라인에 찾아보니까 나온 게. 물론 이분에 대한 이분이 롤모델로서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죠. 이제 여성이시고 또 레즈비언이시고, 근데 그리고 작년엔 심지어 파트너와 아기도 낳으시고, 이제 파트너분이 아기를 낳으셨어요. 그래서 그렇게 가정을 꾸리고 사시는데 어떻게 세르비아라는 이런 보수적 국가에서 그런 결과가 나왔는지 저는 너무 그게 신기했어요. 제가 알기로 세르비아는 이제 homophobia가 큰 곳이고 어떻게 그런 곳에서 국무총리까지 되신 건지 너무 궁금했는데, 제가 이제 길게 설명하지 않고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이분은 일단 능력이 있는 분이세요. 자기 능력이 기본적으로 있으세요. 그래서 리더십도 강하시고, 그래서 무조건 자기 커리어적으로 일에 집중하시는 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느꼈던 게 아직까지는 LGBTQ를 위한 많은 일을 하시지는 않으셨어요. 세르비아에서. 게이 프라이드 퍼레이드를 참여를 하셨는데 제가 뉴스를 보니까 작년엔가 재작년엔가는 게이 프라이드 퍼레이드에서 국무총리 오지 말라고 <laughs> 그랬다는 거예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 세르비아 국민 이제 사시는 게이분들께서는 이 총리분에 대한 불만이 좀 있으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레즈비언 총리가 있는데 우리를 위해서 해주는 게 뭐냐, 너는 맨 그냥 일만 하고 있고 우리 인권에 대해서는 별로 생각을 안 하는 것 같다. 이런 입장이라서 좀 불만이 있는 것 같아요. 이슈가 됐던 발언을 하셨는데 그게 뭐냐면 나는 레즈비언 총리가 아니라 그냥 일단 나는 국무총리다. 그래서 일에 집중하시는 분인 것 같았어요. 제가 보기에는. 근데 저는 이분에 대해서 아주 많은 걸 아는 건 아니기 때문에 제가 혹시 잘못 얘기하는 건 아닐까 좀 조심스러워요. 근데 어제 많은 생각을 하게 됐어요. 맨 처음에 이 이벤트의 50분 정도는 진짜 거의 이분이 자기가 세르비아에서 국무총리에 대해서 어떤 일들을 했었는지에 대해서 엄청 많이 얘기하셨어요. 그래서 뭐 내가 국무총리가 되고 birth certificate, 그러니까 그게 뭐라고 하지? 아기 나오면은 certificate, 그 아기 나오면 아기가 태어났을 때 그 종이 태어난, 아, 뭐라고 하는지 기억이 안 나네, 한국말로. 근데 그 birth certificate를 어떻게 시스템을 정리를 시켰고 e-government라는 그런 electronic government 시스템을 되게 많이 불러들여서, 아, 그러니까 도입하셔서 그거에 대해서 이제 자기가 어떻게 그렇게 하게 됐는지, 왜 계기가 뭐였는지, 그걸 해서 좋아진 점이 뭔지 그런 거에 대해서 이렇게 되게 비즈니스적인 마인드로 얘기를 많이 하셨어요. 그리고 참고로 이분께서는 MBA도 있으시고 그래서 되게 비즈니스적인 마인드를 가지신 분이었는데 제가 느끼기에는 50분 정도를 거의 논스톱으로 엄청 열정적으로 얘기하셨어요. 그걸 보고 느낀 게 아, 이분은 자기가 하는 일에 대해서 아, 정말 정말로 passionate한 그런 뭐 열정적이신 분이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 이벤트 마지막 부분에 Q&A가 있었어요. 근데 이제 거기서 이제 제가 질문을 하고 싶었어요. 제가 막 그 스피치 그분이 하시는 말 들으면서 막 적었어요. 아, 하려고 했는데 기회를 못 잡은 거예요. 두 명밖에 질문할 수가 없었어요. 근데 제가 하고 싶었던 질문에 약간을 다른 분이 하셨어요. 근데 이게 이벤트를 호스팅한 저희 회사에서 한 이유가 이번 달에 LGBT History Month고 그래서 그걸로 이제 inclusion, diversity 이런 문제 때문에 이런 것들을 이제 더 이번 달엔 더 promote 하는 이 달인데 이분이 너무 비즈니스 talk만 하는 건 아닌가 하고 저는 약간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맨 처음에. 근데 제가 볼 때 저는 결론이 이건 것 같아요. 이분은 일단 자기가 할 일을 잘 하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자기가 롤모델이시고 자기가 롤모델이라는 것 자체만으로도 자기가 커뮤니티에 이 LGBTQ 커뮤니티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하시고 계세요. 이런 높은 위치에 있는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저희가 희망을 가지고 살 수 있다. 이런 메시지를 주시고 싶어 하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하셨던 말 중에 하나가 자기는 레즈비언 국무총리로 기억되고 싶지 않다? 레즈비언 국무총리로 레이블이 되기 싫다고 하셨어요.
그냥 국무총리로 기억되고 싶으신 것 같아요. 일 잘했던. 그거는 미래 사회가 저희가 바라는 사회겠죠. 꼭 우리 모두가 다 능력으로서 평가받고, 게이나 레즈비언이라서 뭐 위로 못 올라가고 그런 게 없고, 그냥 정말로 평등하게 우리 능력으로만 능력만 좋으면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사회가 되기를 저희는 다 바라고 있고, 이분은 지금 왜 그렇게 인권 문제 그런 뭐 gay marriage 이런 거를 아직까지는 터치를 안 하시고 세르비아에서 있으신 이유가, 저희가 잘 생각해 보면 저는 미국에서도 살았고 영국에서도 살았고 한국에서도 살았고, 일단 세르비아라는 국가는 한국이나 미국이나 영국이나 보다 경제적으로 엄청 뒤처져 있는 국가예요. 아직도 많은 것들이 발전돼야 되는 국가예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그분의 지금 당장 해야 할 일의 priority가 랭킹이 있으면 그 LGBT 그 인권 문제는 아직까지는 1은 아닌 거죠. 이분이 국무총리가 되셔서 제일 빨리 하시고 싶은 일은 우리나라를 빠르게 발전시키고 싶다, 이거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먼저 발전을 시키고 그 후에 자기가 이제 평등한 결혼 이런 거, 인권 문제, LGBTQ 문제 이런 것들을 이제 도움을 주시고 싶어 하는 것 같았어요. 도움을 주셨으면 좋겠죠. 근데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저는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저한테는. 왜냐면 저는 비즈니스 메이저도 아니고 비즈니스적으로 생각하는 부분이 많이 떨어지는데, 이번에 대화하는 걸 듣고 나니까 좀 생각을 해보는 시간이 됐던 것 같아요. 그냥 저희는 세르비아에 살고 있지 않으니까 세르비아가 어떤 환경인지, 일하는 환경이 어떤지, 경제가 어떤지에 대해서는 아주 잘 알지는 못하잖아요. 근데 그분께서는 잘 알고 계시고 경제를 빠르게 발전시키는 게 제일 중요한 일이다, 나라에. 그렇다면 그거를 먼저 하고 나서 뭐 할 수 있다고는 생각이 돼요. 물론 꼭 해주셨으면 좋겠지만 제가 섣불리 별 얄팍한 지식으로 얘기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닌 것 같고, 저는 그분한테 영감은 받았어요. 예를 들어서 되게 멋지셨어요. 여자분께서 국무총리시고 레즈비언이고 가족도 이제 작년에 아기도 낳으시고 그런 부분에서 희망적이라는 생각을 했고 롤 모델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어제는 너무 유익한 시간이었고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과 쉐어하고 싶어서 이 영상 조금 찍은 거, 이벤트 중에 찍은 거를 이 영상 뒤에 달겠습니다.
같이 share하고 싶어서 찍었고요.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지, 우리나라 대한민국에서도 언젠가는 레즈비언 대통령이 나올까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나오지 않을까요? 언젠가는 나오길 바라면서 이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댓글 달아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bye!
To be perfectly honest, I don't think so. I think this is purely a political issue, and which to be resolved will need a whole lot of courage and accountability. So, I'm happy to say that Serbia is ready to compromise, and Pristina needs to be ready to compromise so that we meet halfway and resolve this for the sake of everyone in the region, and for the better future in the region, and hopefully that will happen. Because I don't really know otherwise how anyone can expect that young people stay in the region, and we need them to stay, because if they leave, then you lose any chance and capacity. Serbia in 2001, luckily.
Right.
Having said that, it's still not the best country in the world to live in.
Mm.
And I did not push for LGBT agenda when I became the prime minister, because I thought, firstly, that that would be counterproductive, because everyone would think, okay, she's just pursuing her own agenda, and you see the LGBT people are always just pushing for LGBT agenda, and I didn't want that.
Yeah. It's enough to be yourself, yes.
Exactly, and I thought, okay, I'm not gonna, I'm gonna lead by example, and I'm LGBT prime minister, but I'm prime minister who will deal with the issues that everyone in Serbia have.
I agree.